반갑습니다. 바로 나왔습니다. 어느덧 시간이 지나서 또 적과의 계절이 온 것 같아요. 작년 이맘때 적과를 했던, 귀농 첫 해에 적과를 했던 기억이 진짜 새록새록 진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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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엊그제였던 것 같은데, 지금 또 1년이 지나가고 <clears throat> 적과의 계절이 다시 돌아왔어요. 지금 거의 적과를 하고 있다라는 증거를 바로 이 마스크 자국 보이세요? 마스크 자국. 우리 그 태양을 피하고 싶지만은 태양을 피하지를 못해갖고 <clears throat> 거의 뭐 이거 뭐야, 얼룩말 마냥 바짝바짝 군데군데 태 아프갖고 여기 볼록 여기 볼록 이렇게 거의 달마시안이 돼 있다 이 말이죠. 맞죠?
원래 일 못하는 사람이 그렇다.
죽고 싶네. 자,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제 다시 적과의 계절이 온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작년에 한번 해봤으니까 거의 뭐 적과의 신이 됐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보세요.
뭐하노? 뭔데?
이러면 적과가 다 끝나 있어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까지 못 왔고, 제가 이거 적과를 지금 해야 될지 가위질 연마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은 하고 있다 이 말이죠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거의 적과의 신이 됐다 이 말이죠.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적과를 해야 되겠다 계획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적과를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딱 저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바로 따라오세요. 자, 적과를 하기 전에 딱 사과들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걸 본다 이 말이죠. 자, 작년에 배웠던 것처럼 거의 빛의 속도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자, 여기도. 자, 거의 뭐 작년에 하던 거랑은 비교도 안 되는 속도, 거의 뭐 시간이 한 5분의 1로 줄었다 할 수 있는데 전체적인 작업 시간 똑같은 것 같아요. 맞죠? 이렇게 하면 되나?
아유, 거리를 좀 두라니까 뭐 있는 대로 다 달아놓노. 요 한 뼘 정도 되게는 띄워줘야지. 요런 건 날려줘야 된다고. 요것도 덜 뗐네.
그러면 요거 떼고 한 뼘, 요거 떼고, 그리고 한 뼘이니까 요것도 떼고,
그거 떼고. 맞아.
그렇게 뭐 이 정도 한 뼘, 한 뼘 정도 남겨 놓으면. 근데 한 뼘을 띄워놓는 이유가 작년에도 내가 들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얘기해 줘 봐봐라.
한 뼘 정도 띄우는 게 이제 사과가 커졌을 때 서로 안 닿이게 하기 위해서지. 이제 서로 이렇게 맞붙어 있게 되면 거기에 병해충이 많이 드니까.
지금 이렇게 조금 할 때는 좀 먼 것처럼 느껴져도 나중에 사과가 이만큼 컸을 때는 그 거리가 좁혀지니까 닿을 수도 있겠네.
응, 맞아.
그러면 그런 거를 가르쳐줘야 된다 이 말이다.
가르치 줬다.
뭐하노?
아,
선생님이 제대로 됐으면, 예로부터 선생님이 제대로 됐으면 제자는 알아서 제대로 된다 했다.
원래 같으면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를 못 배워.
그 하나를 가르쳐주는 게 선생이다 이 말이다. 아무튼 뭐 저희가 이거 저희 항상 이렇게 일을 할 때 티격태격 하면서 일을 해요. 뭐 같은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훨씬 더 잘하는 게 많지만 태형이도 하나씩 조금씩 할 줄 아는 게 있다 보니까 조금 뭐라 하긴 하는데, 바로 이것도 자르고 바로 바로 뭐 있나 다 잘라보지. 봐라 태형아, 봤지? 한 번에 다 자르는 거.
아, 이거 끝에 그 중심가를 놔둬야 될 거야 이거. 꽃도 중심 거 보고 열매도 중심 걸 봐야지. 뭐 다 잘라뿌노.
가위질을 5번 할 걸 한 번에 해줬는데 고맙다는 얘기는 듣지도 못할 망정 이 배은망덕한 놈아.
열매는 중심가 놔둬야 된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가지 같은 경우는 요 끝에 있는 열매는 모두 잘라줘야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 뺀질이라고 이제 되게 상품성이 없는 사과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 사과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을 때는 여기 끝에는 모두 잘라주시고, 여기 가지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좀 더 긴 걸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
요렇게? 그러면 끝에 가지들은 그냥 다 자르라고, 열매들은?
그 다음 요 뒤에 있는 애들을 이제 중심가만 놔두고 이렇게 다 잘라주되, 뭐 하나씩 보면 중심가가 시들어 있거나 이제 수정이 안 된 경우가 있는데, 그때는 이제 옆에 있는 열매 중에서 가장 튼실한 아이로 놔두게 됩니다.
얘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중심가가 좀 약해 보이는데?
이걸 혹꽃이라 하지. 그래서 이제 얘가 중심가인데 이미 가 죽었거든.
아, 건드리니까 떨어지네.
그래서 이제 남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놔두게 되는 거지.
와. 아, 역시 태형이는 아는 것도 많고 모르는 것도 많네요. 참 좋겠다. 좋나? 아무튼 저희가 지금 적과를 해야 될 밭들이 되게 많아요. 좀 뭐 대충 보여드리자면 지금 바로 보이는 여기도 해야 되고요. 자, 요 밭도 해야 되고요. 자, 요 밭도 해야 되고요. 아직 남았나?
많이 남았다. 한참 남았다.
가자! 여기 요 밭도 해야 되고요. 아, 근데 이제 더 이상 힘들어갖고 못 다니겠다. 아무튼 뭐 아휴, 지금 소개시켜드린 밭에 한 곱하기 3은 좀, 한 곱하기 3 정도는 더 해야 되거든요. 아, 뭐 제가 언젠가는 가위질 한 번으로 다 떨어뜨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지 않을까는 쉽지 않은데요. 아휴.
이게 적과가 작년에 한번 해보고 저는 다 배웠다 생각했어요. 근데 이제 또 한 번 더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것들을 또 좀 모르는 동생이지만 잘 아는 형이 배우게 되는 상황이네요. 아무튼
말이야 저게.
저희가 지금 적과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이제 지금이 몇 월 달이지?
5월.
5월 내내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죠? 아까도 이 밭도 해야 되고 저 밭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다 보여드렸지만은 저거 다 하려면 제가 봤을 때 얼룩말보다 좀 더 이 뭐 진한 거 뭐 있노? 간지 나는 거.
호랑이?
거의 뭐 아이언맨 빨간 색깔 되듯이 그렇게 얼굴의 모양이 다 나야 끝날 것 같아요. 뭐 그거는 적과가 끝나고 나서 영상을 찍어서 보면 알겠죠. 아무튼 저희가 적과를 하고 있다. 그리고 뭐 적과를 하는 뭐 방법도 또 새롭게 좀 더 배워봤고요. 아무튼 이 요즘 봄인데 날씨가 봄인데도 반하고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고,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시골 생활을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바로 나갈게요. 내년에 또 이지랄 하고 있겠지.
그러게.